안녕하세요. 산성규산 소독 끝장 침투 유황입니다. 이번 영상은 포도입니다. 열과가 심한 포도는 어떤 게 있을까요? 캔벨? 블랙 사파이어? 이거보다 더 어려운 거. 그렇습니다. 루비로망입니다. 우선 결과를 말씀드립니다. 산성규산을 4회 연면 시비한 결과, 루비로망 열과는 거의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루비로망은 아직 재배 방법이 확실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강한 의지를 가진 사장님들이 여러 방면으로 노력하고 계십니다. 저희는 그런 분들을 응원하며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도와주신 미량의 천사장님께 감사 인사드리며 루비로망 재배에 약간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산성규산 소덕끝장 침투유황입니다. 오늘은 24년 9월 28일이고요. 밀양의 루비로망 농장에 왔습니다. 사장님께서 어떻게 사용하셨는지 그리고 결과가 어떤지 여쭤보고 한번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이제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예, 저 루비로망 관련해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예, 저, 루비로망이 지금 현재 몇주 정도 있을까요? 전체를 한 180주 정도 있고요. 예. 원래 음, 한 3년 정도 됐는데 작년, 재작년에는 큰 수확이 없었고, 열과 때문에. 네네. 원래는 그래도 한 나무에 한 10개 정도. 아, 한 그루당 한 10개 정도는 지금, 예, 예한 생산이 한 되고, 되고 있고. 지금 현재로서는 그 열과 강제는 산성규산하고, 그 분산하고, 네, 칼슘하고 이렇게 썼는데. 아, 칼슘은 어떤 칼슘? 염화칼슘 썼습니다. 아, 산성규산 염화칼슘 붕산으로 네, 네. 네, 예, 그 사용을 하셨어 네. 그 열과가 많이 없어지고. 네. 그 쩌다가한 나무에 뭐한 개씩 정도 보이고. 아, 한나무에 한두 알 정도. 그한 나무에 한두알 정도. 예. 보이고 많이 좋아졌어요. 아, 네네. 그래서 아마 내년에는 뭐 수셔도 괜찮고 이래서. 한나무에 뭐한 나무에 뭐한 4,50개 정도 그 달아볼까 싶어요. 아, 내년에는 한 4,50개 네, 네. 예상하시고요. 예, 네, 예. 네. 예. 그래서 올해 산성규산 염마칼슘 붕산을 언제쯤 사용하셨는지 말씀 산성규산 좀. 산성규산 여마칼슘 이거 붕산하고 이거는 6월 말. 네. 이래도 하고 7월 초에도 하고. 네. 제가 지금 장구를 봐야 되는데 한 두세 번 사용했습니다. 아, 네. 6월 말, 7월 초 예, 그리고 예, 예. 한 번을 더 사용하셨... 네, 예, 한번더한것 같아요. 세번 정도 한것 같아요. 아, 같아. 세번 정도 하셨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네. 열과가 한두 알 나온다고 그랬는데, 한 번을 더 쓰셔서, 제 생각에. 네. 한네번 정도 쓰셨으면은. 아, 그랬으면 더 좋았을 것 같고. 네네. <laughs> 네. 제가 올해 처음 적용을 해봤어. 네. 결과는 상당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내년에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예, 그래서 어려운 루비로망인데, 좀성구자적으로 이렇게. 사용하시고, 이제, 다른 농가들 위해서, 이렇게 말씀까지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웃음> 네. <웃음> 예, 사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네.